있는 카페입니다. 다음 카페. 카페 제목은 화성시 우정읍 장안면의 부동산의 모든 것이라고 정해놨고요. 실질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지역이 우정읍 장안면을 좀 중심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 지역을 조금 지역 정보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좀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업무가 세 가지 업무 이쪽에서 하고 있어가서 이렇게 좀 집어넣고요. 공인중개사에서는 주로 이제 화성시 정보도 올리고 있지만 주로 요쪽 지역을 주로 많이 좀 체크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평택시에서도 평택시 정보를 많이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활동하고 있는 지역은 요쪽 지역하고 여기 세 군데를 소위 말해서 평택 서부권역을 주로 활동하기 때문에 이쪽 정보에 대한 수집을 많이 하고 있고요. 뭐 행정사 업무는 다방면으로 많은 것을 하고 있지만 주로 이제 저는 이제 개발행위나 이제 각종 허가권, 뭐 건축허가나 개발행위나 혹은 인허가, 그 다음에 소위 말해서 이제 민원이 발생됐을 때 처리 과정, 그 다음에 토지 보상 업무, 그 다음에 행정심판을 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외국인 관련, 출입국 관련 업무나 보훈 업무는 현재 이쪽에서는 거리상이라든가 아니면 업무가 많지 않아서 좀 진행을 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직업 소개서 업무는 현재 거의 자격증만 이렇게 뭐 사업자 등록하고 업무 개시는 했지만 주로 요것도 제 본업인 부동산과 관계된 업무, 소위 말해서 저는 이제 비도시 지역 내 토지 개발 쪽을 주로 하기 때문에 기반 시설이 정해져 있거나 택지지구하고 있는 토지하고 좀 달라서 뭐 토목공사부터 건축까지 모든 걸 더 관여해서 좀 일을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러다 보면 인허가부터도 관여하기 때문에 행정사에 대한 자격도 취득한 거고, 이쪽에 이제 공장을 이주하거나 입주하시면 직원들 인력 수급에 대한 문제점들이나 불편함을 많이 이제 말씀을 하셔갖고 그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직업소개업도 서비스를 더 강화하고 저희 업종이라든가 제가 더 오랜 동안 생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또 취득한 자격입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운영을 하고 있고, 주로 많이 이제 우정읍 장안면에서 이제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이렇게 군공항 이슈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도 매주 이렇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요.
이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동영상이나 아니면 다다음 동영상쯤에 지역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현재 상황들을 좀 구체적으로 좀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정읍 장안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 요 근래는 제가 요렇게 지금 우정읍 장안면에 이제 인구가 어떻게 지금 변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릴 게 많아 갖고 요 부분을 좀 위로 좀 올리보고 공지사항으로 좀 변동을 해놨습니다. 좀 체크할 수 있는 사항들이나 좀 드릴 말씀이 좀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행정심판이나 토지보상에 대해서도 현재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거나 아니면 이쪽에서 공고고시가 됐던 부분들 이렇게 업로드 해드리고, 평택에서는 화양지구, 포승, 평택 BXI, BIX, 현덕지구 이런 거에 대한 정보라든가 관계된 내용도 좀 올려드리고, 그다음에 제 칼럼, 그다음에 제 사무소 소개, 이런 식의 좀 대표 이미지를 좀 구성을 했고요. 이쪽 지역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자료라든가 아니면 내용을 수록하기 위해서 최대한 빠짐없이 좀 업로드 해드리려고 하는데, 시간 관계상 못하는 부분들, 못 해드리는 부분들은 거의 50%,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거의 나머지 50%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다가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상담, 전화상담도 뭐 출처를 밝혀드리면 많이 해드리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단순 질의나 단순 질문을 하신다 그러시면 죄송합니다 하고 저는 끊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해 주시면 서로 이제 인사하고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카페니까 관심 있으신, 이쪽 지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제 나름대로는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 제 나름대로 이쪽 지역의 정보를 그래도 가장 많이 수록을 하고 있다라고 자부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